될 재영입니다.
안녕, 안녕, 재몽이들. 제, 둘째, 재현이야.
왜 그 김지우라는 애가 새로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힘차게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음, 그리고 오늘 콘텐츠는 아무것도 없는데, 음,
자, 이쪽, 저희 마을 보이시죠?
그만해.
오늘은 마이카트부터에서, 음, 제, 저희가, 저희가 저번에 만든 페르디난드
잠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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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떻게 편집을 하는지 편집 앱을 좀 알려주세요.
수영장 거쪽에서,
김지우가 안녕하세요 지혜예요 라고 합니다.
거쪽에서, 거쪽에서, 음, 외양간을 제가 지었거든요. 형아랑 페르디난드에 나오는 거쪽에서 그, 거쪽에 나오는 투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싱.
여러분 근데
아, 근데 투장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 제가 돌아올 거입니다. 그 이 유튜버로 말고 그 편집이 아닌 그 뭐, 어, 뭐였지?
어떤 마, 마크에서 새로운 모드를 사, 사고.
어디선가 켤 거예요. 네, 그럼 그걸로 제 말고 그 게임 앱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아, 모지수?
그럼 안녕.
여러분, 다음에는 있잖아요. 다음에는 저희가 페르난드 모드로 가, 들어갑니다. 우후.
여러분 그러면 이따 만나요. 그럼 안녕.
뿅!
여러분 그러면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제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전이 이야기 첫째 이재영입니다. 그러면 이따가 보시죠. 그럼 어, 유튜브는 좀 그러니까 그 glitch 있죠. glitch 아시죠? 분화풍. 네. 아,
그걸라는 거는 형아가 잠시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이거 토장을 다 만들 때까지 형아가 글리치를 할 겁니다.
예.
어, 하지만 나 글리치 하는 거, 그,
저 원래 그러긴 그래요. 여러분 그럼 제 걸 보고 이따가 음, 유튜브를 또 다른 거 봐, 봐보세요.
투장, 투장.
제 거. 알겠죠? 이따가 더 올라올 거예요. 그냥 안녕.